강아지 간식과 말씀 노트를 포함한 블루베리 관련 물품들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. 다양한 블루베리템들을 소개하고 개봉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블루베리 컬러의 베이직 하루의 말씀 노트로 소중한 기록을 시작하세요. 오 퍼센트 할인된 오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당신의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사 위입니다. 강아지 건강 간식 키미토이 블루베리퐁당. 신선한 블루베리를 동결 건조하여 영양은 꽉 잡고 맛은 더욱 풍부하게 지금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우리 댕댕이에게 건강한 간식을 선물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우리 아이 건강 간식 유기농 과일 퓨레 사 종 세트가 짜먹는 츄르 형태로 출시되었어요. 소화, 장 건강에 좋은 사과, 망고, 딸기, 블루베리를 한 번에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블루베리 밭을 위한 프리미엄 코코화이버 멀칭재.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여 작물 성장에 도움을 주고 삼만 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파충류 용품으로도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반려동물에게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을 선물하세요. 원더푸드 요거 바이트 이 종 세트는 크랜베리와 블루베리의 풍부한 맛을 담아 동결건조 방식으로 신선함까지 더했답니다.